세련된 납작 멀티탭 납작 콘센트로 튀어나오는 불편함 없이 사용해보세요. 안전과 파워의 완벽한 조화. 에너자이저 멀티탭 고용량 삼천육백팔십 와트 과부하 차단. 여러 기기를 동시에 사용할 때 멀티탭이 과부하로 꺼져 당황한 적 있으신가요? 이제 그런 걱정은 그만하셔도 됩니다. 이 제품은 최대 삼천육백팔십 와트의 고용량을 자랑하여 다양한 기기를 한 번에 연결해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과부하 차단 기능을 통해 전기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며 추가적으로 누전 차단 및 접지 기능이 있어 더욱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기기를 연결해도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한 에너자이저 멀티탭으로 편리하고 안전한 생활을 시작하세요. 고출력 기기를 사용할 때마다 안전이 염려되십니까? 좁은 공간에서 플러그가 걸리적거려 불편하신가요? 콘센트까지의 거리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셨나요? 이제 이러한 고민을 해결해줄 제품, 독일산 Brennenstuhl 고용량 납작 콘센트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고출력 전기 기기를 사용할 때도 안전성을 보장합니다. 플랫한 디자인 덕분에 좁은 공간에서도 깔끔하게 자리잡아 걸리적거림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미터에 달하는 넉넉한 길이로 어디서든 자유롭게 연결할 수 있어 편리함을 더합니다. Brennenstuhl 납작 콘센트와 함께 안전하고 편리한 전기 사용을 경험해보세요. 여름철 에어컨을 사용할 때 전기 사고의 위험이 걱정되시나요? 복잡하게 얽힌 전선 때문에 공간 활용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가요? 이제 비맥스 삼구 멀티탭 에어컨용 과부하 차단 스위치를 통해 그 고민을 해결해보세요. 이 제품은 에어컨 전용으로 설계되어 안전한 사용이 가능하며 과부하 차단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실내 공간 활용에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며 내열성 소재로 제작되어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비맥스 멀티탭과 함께 안전하고 깔끔한 여름철 실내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준비하세요.